아, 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안녕하세요, 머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레이, 레이디움에 대해서, 레이코인이죠. 레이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보시는 게 좋냐면, 내가 아이디오 플랫폼, 그리고 이제 복권, 복권, 그리고 이제 어, 조금 더 돈복사라는 게 진짜 매매가 아닌 이런 걸로도 할 수 있구나, 이 궁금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 어, 제 메인의 목적은 뭐냐면, 아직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지, 구성하시지 않으신 분들 중에 이 레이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 레이를 좋아하는 이유는 당연히 솔라나 계열, 솔라나를 좋아하나, 좋아하긴 하지만 솔라나를 놓쳤기 때문에 어, 제가 다른 거에 집중하다 솔라나를 놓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못 놓친 건 어쩔 수가 없고, 근데 이제 레이를, 레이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이 레이는 솔라나 계열에서 어, 좀 큰 포지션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솔라나 이 공식 홈페이지고요. 솔라나 공식 홈페이지 이제 검색 항목에 보시게 되면 어, 좀 축소를 해서, 네. 아이고, 이거 아니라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솔라나 공식 홈페이지 여기 아래에 검색하는 항목이 있거든요. 여기 레이 치시면 레이디움이 있습니다. 이 레이디움 설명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레이 같은 경우는 이걸 한글로 해석을 하면, 하게, 하게 되면 조금 더 어, 오케이. 어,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면, 항상 투자할 때 내가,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시 생각하는 거는 어, 얘가 언제쯤 출발했느냐입니다. 이 레이 같은 경우는 솔라나 계열에서 선점의 자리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부대장 역할을 하고 있어요. 세럼처럼, 세럼과 비슷하게 이 프로토콜은 솔라나 및 세럼으로 확장하려는 프로젝트의 다리 역할을 할 것이다. 다리 역할. 음, 그러니까 부대장이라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레이디움과 레이 토큰은 파트너, 자체 플랫폼 및 전체 생태계와 함께 추가 개발을 가능하게 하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선점자 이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장기적으로 레이디움은 세럼에서 에이엠엠 및 유동성 제공자 사이에서 리더십 위치를 확보하고 솔라나의 힘을 활용하여 디파이의 진화를 주도하고 파트너 및 지역사회를 계속 만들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솔라나 공식 홈페이지고요. 그리고 이제 에프티엑스 거래소를 가게 되면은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 공식적으로 스테이킹 항목이 네 개가 있는데, 이 네 개 중에 에프티티, 세럼, 솔라나, 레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머장님, 근데 여기 아래 보면은 레이는 왜 솔라나, 그러니까 에프티엑스에서 스테이킹하게 되면 왜 이십 퍼센트밖에 안 주나요? 그리고 레이디움은 스테이킹 한번 가시면 얘는 연 이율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거는 좀 바뀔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이 생, 이 암호화폐 생태계는요, 아는 사람들은 계속 더 돈을 조금이나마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 에이피알은 여기 있는 건 좀 변할 수 있는데 에프티엑스는 제가 알기로는 안 변하는 걸로 일단 알고 있어요. 이게 시, 시점이 한번 지나면 그때 아마 좀 다시 수정을 하긴 할 건데 에프티엑스는 아직 변동, 변하지 않고 이 레이디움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피알이 조금 이제 기존보다 올라가는데 지금 레이 가격이 올라가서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레이디움 사이트에 이 staking을 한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에이피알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이 에이피알이 떨어질 거예요. 근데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런 거 다 나만 이렇게 이득 보려고 꼭 잡고 있는 거는요, 어, 저는 별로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다 같이 잘 돼야 더 행복한 거고 뭐 그렇지 않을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복권 같은, 이제 여기 이게 중요한데요. 제가 레이를 staking하라는, 그러니까 레이를 내가 일부적 포트폴리오 중에 조금 가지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라고 권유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아이디오 플랫폼이 있습니다. 아이디오 플랫폼 중에서, 아, 아이디오 플랫폼을 하는데, 얘가 아이디오 플랫폼은 말 그대로 초기에 완전, 완전 극초기 가격에 코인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복권이라고 말을 하는데, 지금 현재 뭐 이 토큰 같은 경우는 처음에 샀을 때 대비 복권 당첨되셨던 분들은 열세 배 올랐고요. 삼십사 배, 삼십삼 배, 또 삼십사 배, 그리고 제일 많이 올랐던 거는 백 배. 이거 완전 예전, 예, 예전입니다. 백 배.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 아이디오 플랫폼을 레이에서 엄청나게 많이 하진 않아요. 많이 하진 않는데, 어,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은 하지 않나? 어, 두 달에 한 번? 이렇게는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때마다 내가 이제 복권을 얻으려면 이 staking을 하는 사람한테 조건을 주거나 아니면은 뭐 기본적으로 이 staking을 하지 않고 레이디움 이 사이트만 이용하더라도 그 정해진 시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여기 보게 되면은 이 드랍존 같은 경우는 이번에 엔에프티 플랫폼을 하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어 십팔 일 날 십사 시부터, 아니, 그러니까 십사 시 유티씨 시간 기준이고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치면은 저녁 이십삼 시부터 이십삼 시 공오 분, 오 분 사이에 복권 응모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근데 그 복권이라는 거는 한 사람당 이 staking을 하지 않는 사람조차도 세 개를 줍니다. 근데 만약 레이를 staking 하고 있다. 근데 이게 뭐 칠 일과 삼십 일로 나뉩니다. 이거를 잠깐 화이트보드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오 번이었나? 단축키 뭐였지? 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이걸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 뭐 삼, 예를 들어 저 프로젝트가 지금 저 프로젝트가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어, 팔월이라고, 팔월에 만약에 하는 거라고 그냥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레이 staking을 칠월 전에, 그러니까 삼십 일 전에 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티켓을, 어, 뭐 다섯 개를 더 준다. 아니면은 뭐 세 개를 더 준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잘 이런 거를 설명을 드릴 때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지, 제가 이거를 뭐 미리 대본이란 걸 짜놓고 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 말이 약간 조금 답답해질 수도 있어요. 답답해하지 말아주시고 그냥 앞으로 감기 하세요. <laughs> 그럼 또 다시 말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음. 아무튼 다, 다시 정리를 하면은, 어, 이 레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가격에다가 기본적으로 복권을 이제 응모할 수 있게 해주는데, 복권 이거를 이제 예를 들어 기본으로 제공한 게 세 개다. 근데 레이를 staking한 사람한테는 플러스 알파를 더 줍니다. 이거는 프로, 프로젝트마다 다 달라요. 어, 근데 이제 제가 권유드리는 거는 레이를 이제 삼십 일 이상 한 사람들한테 이 뭐냐 로열티를 좀 많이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한 오십 개, 맨 최소 오십 개 이상입니다. 오십 개 이상부터 백 개. 어, 어떤 플랫폼은 백 개부터 이 복권을 추가적으로 더 주는 게 있고, 어떤 플랫폼은 오십 개부터 주는 플랫폼이 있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이제 삼십 일 전에 스테이킹 했던 사람들은 오십 개만 하더라도 이제 뭐 복권을 하나 더 준다든가 아니면 두 개 더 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단기적으로 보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가져가세요. 저 같은 경우는 레이를 이 staking을 일단은 이십오 년도까지는 안 건드리고 복권 응모 열심히 할 겁니다. 그러다가 뭐 하나 되면은 뭐 thank you 하죠. 음. 근데 그런 개념이고, 이런 플랫폼이 얘 말고도 이 솔라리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친구도 아이디오 플랫폼인데, <clears throat> 아이디오 플랫폼에서 얘는 맨 처음에 샀을 때 제일 많이 올라갔던 게 삼십팔 배, 그리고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열여섯 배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어, 그리고 뭐 다른 친구들도 뭐 보게 되면은 뭐 얘, 이 친구도 뭐 이십구 배까지 올라갔었고 지금 현재는 열두 배. 그리고 제가 직접, 어, 참가를 했었던 게, 저도 이 친구를, 아, 진짜 이거 놓친 게 진짜 한인데, 이 토큰이 지금 한 이 점 몇 달러거든요. 제가 이 토큰을 영 점 이 달러, 이 달러 때 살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는데, 아, 제가 놓쳤었어요. 어, 제가 정신이 다른 쪽에 팔렸었어가지고, 아, <clears throat> 그래도 어쨌든 지금 뭐 나름대로 싼 가격에 잘 사서 뭐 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 친구를 제가 처음에 접했을 때 이거를 했었던 게 이게 열아홉 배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총 백삼십삼 달러치를 살 수 있었어요. 근데 백삼십삼 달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십오만 원이거든요. 근데 십오만 원 가격이 거의 이틀 만에 삼백만 원이 됐었습니다. 삼백만 원. 근데 이 생태계에 있다 보면 많은 분들이 아이 뭐, 뭐 얼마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을 수도 있는데, 막 어떤 분들은 이러더라고요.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어떤 말이 나오냐면, 저는 진짜 배가 부른 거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만약에 내가 복권이 당첨됐는데 오만 원을, 오만 원치를 살 수 있게 해줘요. 근데 오만 원치 산 게 다섯 배가 되면요, 이십오만 원입니다. 이십오만 원이면요, 밖에서 열심히 삼 일 동안 일을 해서 벌 수 있는 돈이 될 수도 있어요. 어, 누군가한테는 엄청나게 값진 돈인데 그 돈들을 하나씩 하나씩 쌓기만 해도 거의 보물단지랑 똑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 별로 안 준다, 전에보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이런 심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과거에 좀 많이 줬다 보니까 그 뽕에 취해가지고 어, 계속 똑같이 많이 주길 원하지만, 그러면 너무 너무 세상이 불공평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디오 플랫폼이나 이 뭐야, 디파이 생태계는 많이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사실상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아니, 저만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 재미없잖아요. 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만약에 제가 만약에 이거를 해서 유튜브 부-, 제 구독자분들이 늘어나는 거 좋아요. 늘어나는 것보다 그 늘어나신 분들이 여기 많이 참가를 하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 맨 처음에 십만 원 투자할 수 있었던 게 나중에 만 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저는 뭐에서 이득을 보는 게 더 좋을까요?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은, 알려주면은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 안 좋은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유튜브라는 거는 교육용 컨텐츠고 알려주기 위함이고, 저는 이제 알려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차피 될 놈은 됩니다. 음, 제, 제 카페에다가 어떤 분들이, 어떤 분이 저한테 칭찬을 하나 해주셨더라고요. 예, 뭐냐, 어, 어디였지? 여기. 음. 여기 보게 되면은 저한테 이제 뭐 마지막 멘트 읽고 <laughs> 될 사람은 될 뿐이 저렇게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제가 여기서도 이 스테이킹 관련해서 설명을 해놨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많이 하면은 좋진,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차피 될 사람은 된다. 이런 건 마음을 비우고 나만 알고 있다고 해서 전 좋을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여기 있는 걸 그대로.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투자에서 성공 못한 사람들 어떤 성향인 줄 아세요? 욕심이 그득그득한 사람들입니다. 어, 내 마음이 엄청 욕심이 진짜 가득, 욕심 가득이라 이런 거 있죠. 막 짠돌이, 어, 막 남한테 주는 거 아까워하고 남이 잘 되면 배 아파하고, 아, 그러면 정말 잘 되더라도요, 그 삶은 행복하지 않을 겁니다. 베푸는 삶이라는 게 얼마나 기분 좋은 거고 이 선물이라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아십니까? 어, 물론 제가 공부하고 제가 알아보고 뭐 몇 개월 동안 진짜 이 생태계 공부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하루에 막 진짜 이십 시간씩, 어, 진짜 완전 제 몸이 하체가 지금 약간 조금 이런 말 하면 조금 뭐한데 뭐 상태가 조금 안 좋아졌었어요. 지금 열심히 회복하고 있다가 지금 또 아, 이 시점에서는 내가 빨리 알려드리지 않으면 많은 분들이 또 이런 걸 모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또 지금 의자왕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어, 그래서 지금 일부러 막 살도 더 찌우고 있고 지금 재밌는 거 하고 싶어가지고, 음. 어, 뭐 살 찌우는 게 재밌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살을 좀 찌어 더 다시, 어, 최근에 다시 살이 짜-, 빠졌다가 사 킬로그램인가 오 킬로그램까지 빠졌거든요. 다시 또 다시 찌우고 있어요. 음. 네, 이제 인바디랑 뭐 이런 거 찍어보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살면서 아 이런 것도 찍어보면 좋겠다. 아무튼 개인 티엠아이인데 뭐 무튼, 어, 무튼 내가 이거 어쨌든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시고 차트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야 이거 십 달러 됐네? 어, 일단은 레이디움이 이걸 확대를 시켜드리겠습니다. 확대를. 음. 어, 자, 이 제 영상을 뭐 몇 분이나 볼지 모르겠지만 구독자가 천 명이 돼도 어차피 안 보실 분들은 안 보시더라고요. 음. 보시는 분들은 꾸준히 보세요. 뭐라도 나한테 뭐, 뭐가 있겠죠. 어, 제가 맨날 가끔 이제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많이 하긴 하는데 그 중에 가끔 이제 정말 좋은 거 알려드릴 때도 있긴 하거든요. <laughs> 어, 근데 이거를 차트적으로 만약에 보겠습니다. 얘는 이제, 어, 어, 날봉, 날봉으로 볼까? 어, 날봉으로 보겠습니다. 이제 일봉으로 만약에 보게 되면은 얘는 어, 최근에 이제 큰 상승이 나왔다가 큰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 안에서 어떻게 보면은 박스권에서 계속 횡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이천이십일 년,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 동안 이런 식으로 계속 횡보를 했잖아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네 시간으로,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볼까요? 네 시간 봉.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기서 큰 상승이 나왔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라인을 지지를 해주는 거고, 이 지지 라인을 당연히 이탈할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이탈 안 하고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 이때 아마 이쯤에선가, 어, 샀습니다. 어, 그냥 백 개인가 아무튼 좀 돈 더 남았어가지고 이게 백이십 개 맞췄던 걸로 기억하고 추가로 어, 여러분들 만약에 사신다고 하면 지금 현재 가격에서 내가 뭐 오십 개든 백 개든 맞추신 다음에 만약에 가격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뭐 여기까지 많이 떨어진다. 그럼 여기서 더 사시고 여기서 더 떨어진다. <laughs> 더 사세요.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투자합니다. 제가 만약에 저는 이제 왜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냐면 제가 라, 레이에 만약에 투자, 투자를 생각했던 비용은 천만 원입니다. 근데 저는 아직 얘를 백만 원밖에 백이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천만 원 대비 백이십만 원 작은 돈이잖아요. 그 정도밖에 안 넣어놨어요. 근데 제가 아직 얘를, 어, 많이 이 차트적인 관점이 너무 많이 올라, 한 번에 너무 많이 올라갔었기 때문에 아 살짝 그래도 한 칠 달러 팔 달러는 한번 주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어, 조금밖에 안 샀는데 안 주고 올라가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이건 제 게 아닌 겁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거든요. 근데 저보다 더 이제 약간 조금, 어, 약간 좀 돌을 더 뭐냐, 아, 이거 뭐라 그러죠? 아, 제가 가끔 용어가 갑자기 설명이 자꾸 맞나요? 그 뭐라 그러죠 이게?
득도라고 하나요? <laughs> 그런 경지에 달성하신 분들은 뭐 여기서 그냥 시장가로 팍 산 다음에 스테이킹 계속 어, 해놓으면 솔라나가 망하지 않는 이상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얘를 최소 천 개 정도 일단 맞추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가격이 떨어져야 뭐 천 개를 맞추죠. 어, 근데 왜냐면 제가 이거에 대해서 저는 왜 욕심을 엄청나게 많이 안 부리냐면, 저는 여기 이, 이 솔라늄이라는 애를 이미 한 지금 몇 개지? 만 개? 어, 만 개 가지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이 달러인데 이 달러 만 개면은 이만 이천 달러잖아요. 그러면 하나 기준으로 삼천만 원이거든요. 근데 얘를 이제 staking을 해놓고 여기서도 이자 받는 게 있고, 뭐 아무튼 저는 이제 확정, 뭐냐, 복권식이 아니라 이제 확정인데, 그래도 저도 좀 사람인지라 욕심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얘도 포기하지 않았던 겁니다. 어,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얘 스테이킹. 아무튼 얘 백이십 개 되어 있거든요, 저. 음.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맞는 그러한 투자를 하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적으로 어 그냥 스테이킹 할 바엔 이런 식으로 뭔가 더 플러스가 되는 것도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럼 머장님, 그럼 머장님은 이렇게 플러스 알파가 더 추가적으로 도움만 되는 staking만 하시나요? 그건 아닙니다. 제가 스테이킹 하고 있는 것 중에 그 비체인 staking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 얼마 뭐 이자율이 별로 높은, 높은 게 아니, 아니지만 비체인 같은 경우는 제가 어 staking을 하고 있는 이유가, 비체인 가치는 차후에 암호화폐 이 생태계가 진짜 자리를 제대로 잡으면 그때 진짜 큰 빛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모아놓고 있거든요. 어, 저는 비체인 가격이 충-, 지금도 싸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 왜냐면은 아직 이 상-, 생태계는 어, 리플이 이제 슬슬 출발을 해야 되고, 어, 물론 이더리움이 지금 시동을 걸어놨지만, 어, 점점, 음, 뭐 아무튼, 어, 이 암호화폐 생태계가 이제 시작되려면, 어, 엄청나게 많이 남진 않았다. 근데 하지만 아직도 불안정한 건 맞으니, 어, 지금은 그냥 가치 투자 관점에서 투자를 해놓겠다. 어, 나중에 뭐 오 년, 삼십 년 아니면 뭐 한 이 년, 내년까지만 돼도 큰 수익이 날 수, 날 수 있죠. 이거 벌써 여기서 만약에 사가지고 이 달러에 샀다고 해보세요. 음, 여러분들 만약에 단타를 할 때 여러분들 자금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만약에 십억이 있습니다. 십억 단타로 바로 넣을 수 있습니까? 못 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를, 아, 하, 단타를 하시는 분은 그냥 단타 하시면 되는 거고, 저는 단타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한국인 특성상 이제 또 성격이 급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뭐냐, 이 시간대가 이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냥 쭉 그냥, 어, 홀딩 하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또 추천을 합니다. 어. 근데 이제 내가 차트를 좀 본다 그러면 내가 살짝 전고를 살짝 두드렸을 때 그냥 멈칫멈칫한다 그러면 살짝 팔고 뭐 기다릴 수도 있고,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스킬적으로 제 뭐냐 차트적인 부분 그 강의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도 제가 가끔 올리니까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차트 별로 어렵지 않아요. 제가 어렵다, 어렵지 않다라는 건 제가 건방지게 그런 얘기가 아니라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여러분들도 뭐 비슷하게 볼 수 있다. 어.
그렇다고 그건 머장님 차트 잘 맞추시나요? 뭐 그렇진 않아요. 어, 그렇진 않은데 그래도 못 맞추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잘 맞추진 않는데 못 맞추는 건 아니다. 어, 근데 이제 그거는 큰 틀로 봤을 때 저는 단기적으로는 막 엄청나게 이렇게 막 여기서 여기까지 뭐 이렇게 올라갔다 바로 반등할 것 같다 막 이런 거는 잘 못하거든요. 근데 이제 큰 틀로 보는 거는 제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어. <laughs> 뭐 아무튼 제가 이게, 어, 텐션이, 텐션을 올리는 이유는, 어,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 생태계를 이제 투자를 하고 계시는데, 어, 어쩌면 계속 어디로 가야 될지 길을 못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러면 내가 거기서 조금이라도 앞에서, 어, 불을 비춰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싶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네이버 카페에다가도, 어, 이 초보자분들을 위한 필수 코스로 했거, 했거든요. 아마 기존 제 구독자분들은 답답하실 수 있어요. 아, 이거 왜 자꾸 아는 내용인데 왜 알려주냐. 이 가상, 이 뭐냐, 가상자산 시장 관련 용어는 기존의 분들은 모르, 모르시는 용어는 뭐 이제 뭐 세 번에 들어, 세 번째에 들어가시면 모르시는 용어들 꽤 있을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어, 이 가상지갑, 이 메타마스크 사용 방법 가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죠. 왜냐면 기존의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다 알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우리가 우리만 안다고 해서 우리만 갈 수 없어요. 조금이라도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조차도 기회를 줄 수 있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제가 뭐라고 기회를 드린다 이런 개념보다는 어쨌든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저도 이제 체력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미리 컨텐츠를 만들어 놓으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차후에 이제 오 년 뒤에 오시는 분들도 제 영상을 보고 참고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도 아는 지인이 뭐냐 궁금해 하면은 그냥 제 링크 딱 해가지고 보여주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 자리를 잡고 할 때까지만 조금 기다려 주시고, 어, 지금 기존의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답답해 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이, 알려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사업으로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취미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도 취미 관점에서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최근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셔가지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고, 어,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면 항상 여기든 지금 최근에, 어, 질문이 많이 올라와서 매우 기분이 좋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는 제가, 제가 모르는 범위도 있고 해서 이제 따로 문의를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이게 이제 열받는 게 뭐냐면 지금 금소법 때문에 원래 기존에는 한국인이 딱 이렇게 해주면 답변도 빨리 줬거든요. 지금은, 어, 답변도 느려요. 어, 근데 이것도 조만간 해결이 되지 않을까 어, 싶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 어, 좋은 날 되시고 항상 서로서로 더불어가는 그러한 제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